오늘 성경에 보니까 너희 중에 왕을 세우려거든 이리이리 해라. 왕이 누구예요? 그 나라의 최고 지도자잖아요. 그래서 오늘 운동회를 앞두고 우리가 참된 지도자의 모습은 어떤 것일까? 그 부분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가나안 땅에 이르러서 열두 지파가 정착을 하게 되고 주변을 들여다보면서 우리도 왕이 있었으면 그런 마음이 들 때에 십오 절에 보면 반드시, 이건 해도 좋고 안 해도 좋은 게 아니에요. 반드시 이렇게 이렇게 해라. 하나님의 간곡한 아주 강력한 명령이자 부탁의 말씀입니다. 첫 번째가 뭐냐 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세워라. 우리 모든 기도자들이 강단에 올라오면 나라를 위해 기도할 때 이렇게 기도하죠. 하나님, 대통령을 비롯해서 모든 위정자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건요, 하나님을 존중한다는 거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어렵게 생각하고 지키는 사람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를 세워야 한다. 이 말은 믿음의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을 세워야 한다라는 마음. 다윗 왕을 세웠을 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 내 마음에 든다는 거예요. 내가 원하는 조건에 부합한다는 거예요. 두 번째, 반드시 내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세워야 한다. 이방 민족, 여기서 말하는 내 민족과 이방의 차이는 뭐냐 하면 할례받은, 세례받은, 최소한 찬양대에 앉으려고 해도 어, 이분 서울대 그 음대 성악가 출신이거든요. 성악가 대학원을 나와도 안 돼요. 세례를 받지 않으면. 그건 뭐예요? 최소한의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된다는 거거든요.
왕이 되려면, 그 나라의 지도자가 되려면 하나님의 백성, 할례받은 하나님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어렵게 여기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걸 다시 강조하시는 거예요. 한때 이천이 년에 우리나라가 월드컵 한일 동시 개최를 하면서 사 강에 오를 때가 있었죠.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십삼 년 전의 일이에요. 그때 대통령 후보로 가장 강력한 분이 누군지 아십니까? 히딩크였어요. 네덜란드 출신 감독 히딩크. 처음에 감독을 맡고 나서 친선 경기하는데 나가서 경기만 하면 오 대 영으로 졌어요. 그래서 한 일 년쯤 지나니까 별명이 생겼어요. 히딩크 감독을 오 대 영 감독이라 그랬어요. 경기만 하면 오 대 영으로 지는 거예요. 이번에 한국이 브라질을 불러들여서 친선 경기를 했는데 오 대 영으로 졌잖아요. 홍명보 감독을 오 대 영으로 지는, 그래서 막 또 폄하하고 막 공격하는 사람도 있어요. 딱 한 번 졌는데. 그 홍명보 감독이 어떤 분이에요? 대한민국 역사상 최초로 올림픽에서 삼 위 동메달을 해가지고 한국 역사에 기록을 세운 사람이 홍명보잖아요. 그렇게 훌륭한 감독을 또 한 번 졌다고 난리를 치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 냄비 끓듯이 그래요. 조금만 실수하면 그냥 그 못 참는 사람. 히딩크 감독도 와가지고 이 년 전에 와서 일 년은 그러니까 얼마나 국민이 여론이 들끓었어요. 오 대 영 감독 잘라야 된다, 쫓아내야 된다. 내 참 뚝심이 쫙. 그럼에도 불구하고 밀고 가다 결국은 상상할 수 없는 월드컵 사 강에 들었어요. 그리고 나니까 또 국민 여론이 난리가 나가지고 히딩크를 대통령으로, 지금 여러분 실감이 안 나죠? 이천이 년 월드컵 끝나고 몇 달은요 난리가 났었어요. 히딩크 대통령. 그래서 대한항공, 아시아나항공에서 평생 일 등석 무료. 그래서 그분은 지금 한국 왔다 갔다 할 때 일 등석 무료로 다, 호텔 무료, 식사 무료, 지금 그렇게 대우를 받고 있어요.
지도자가 잘할 때는 그렇게 또 사람들이 지켜 세우죠. 조금 실수하면 또 난리가 납니다. 믿음의 사람을 세운다는 것. 아무리 히딩크 그 감독이 잘한다고 그 네덜란드 사람을 대한민국 대통령으로 세워서 되겠습니까? 그건 말이 안 되죠. 그만큼 우리 여론이라고 하는 거는 얄팍하다라는 거죠. 감정적이고 비이성적인 게 여론이기도 합니다. 참된 지도자의 세 번째 조건이 뭐냐? 병마를 많이 두지 마라. 군대를 많이 두지 마라. 왕이 된 후에 열병식을 해보면 뿌듯하죠. 수많은 별들이 경례를 붙이고 큰 행진하는 걸 보면 내가 대통령 되길 잘했구나, 그런 마음이 들 거예요. 그래서 오 년에 한 번씩 하기로 한 것도 매년 하다가 경을 친 사람도 있죠. 왜요? 그 사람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도 그 자리에 가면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 이 군대의 힘이라는 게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어요. 대한민국 지금 세계 오 위의 군사 강국이잖아요. 왕이 되고 나면 자꾸만 병마를 늘려요. 그래서 군대를 키울수록 자기가 커진다고 생각해요. 아주 오래전에 서울 강남의 소망장로교회 한 오만 명쯤 되는 굉장히 큰 교회를 담임했던 곽선희 목사님이라고 계셨어요. 그분이 목회자 세미나 때 강사로 오셔서 말씀하는데, 그분이 장로교 통합 측에 있는 목사님입니다. 통합 측은 그래도 우리 감리교회와 비슷한 그런 마인드를 가졌는데, 죄송합니다만 장로교 합동 측, 무슨 고신 측, 고려 측 이런 데 있는 분들은 극보수죠. 근데 보수적인 교회일수록 이 강대상이 커요. 요즘은 이게 크리스탈로 많이 돼 있고 이게 규모화돼서 이게 작지만, 제가 칠십 년대 교육전도사 할 때만 해도 일곱 자, 여덟 자 강대예요. 어마어마하게 컸어요. 그리고 높았어요. 강대도 높았어요.
그리고 목사님이 서면은 큰 강대에 얼굴만 요만하게 나와요. 근데 그 곽선희 목사님이 진짜 바른 말을 하시더라고요. 이 보수적인 목사들이 강대상을 크게 만들어가지고 거기 딱 서면 자기가 권위가 큰 줄 아는데 이런 착각이 어디 있느냐. 강대상이 크면 클수록 자기는 작아 보이는 걸 모른다는 거예요. 이 정신 나간 사람들아. 그러면서 목사님들을 향해서 질책을 하는 거예요. 강대상 크게 한 목사들 당장 줄이라고. 어우, 그때요, 저희는 뭐 작은 그때 개척교회였지만 정신이 바짝 들더라고요. 야, 저런 말씀하는 분이 없는데 정말 필요한 말씀을 하는구나. 여러분이 강대상을 좁힐수록 여러분이 커 보입니다. 그러면서 우스갯소리도 하시더라고요. 이게 사람이 자꾸 병마를 넓히면 자기가 그만큼 커지는 줄 알아요. 그 단적인 예가 다윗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고 평안하고 평안하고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니라. 여기 가도 이기고 저기 가도 이기고 이젠 상대가 없어. 평안 평안 평화 평화로다. 그러던 어느 날 군대 장관을 불러가지고 전국에 있는 군사를 계수하라. 왜요? 우리나라에 군대 갈 장정들이 몇인가 좀 한번 확인해야 되겠다. 아니, 지금도 평안하고 하나님이 지켜주셔서 평안한데 왜 그러십니까? 군대 장관이 바른 말을 건의했는데도 화를 내면서 당장 가서 군대를 계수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전국의 군대를 계수해서 인원을 보고했어요. 어, 우리나라 군대 이렇게 많아? 내가 그 나라의 왕이야? 이러고 있는 어느 날 다윗의 마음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죠. 영적인 사람은요, 실수를 해요. 그런데 영적인 사람은 그 실수를 빨리 돌이켜요. 말씀을 듣고 돌이키기도 하고, 내가 기도하면서 돌이키기도 하고, 내가 성경 말씀을 보다가 돌이키기도 하고, 찬송을 듣다가도 돌이켜요. 아, 이거 아니구나. 다윗이 벽을 향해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가 교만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성경에 보면 다윗이 군대를 계수한 거, 그 군대 계수한 게 뭐가 대수입니까? 근데 그 마음은 교만인 거예요. 하나님은 보이는 것보다 보이지 않는 그 마음을 보셨어요. 내가 지금 교만해졌구나. 그리고 영적인 사람 다윗은 그 교만했던 자기 마음을 회개했어요. 병마를 많이 두는 것, 그래서 이긴다. 그래서 내가 더 강하다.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칠 절에 보면 블레셋과 전투에서 다윗이 골리앗과 마주섰어요. 비교도 안 돼요. 비교 불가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너와 이 블레셋과 바라보는 우리 군대, 이 무리들에게 알게 하리라. 그리고 선포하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거다. 우리 평안의 성도들이 이런 고백이 삶에서 언제든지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성도의 신앙 고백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네 번째 조건이 뭐예요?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의 개념이 아니죠. 당시에는 왕뿐만 아니라 모든 남성들은, 아랍 세계는 지금도 법적으로 네 명까지 아내를 둘 수 있어요. 합법적인 거예요. 그러니 그 당시에는 말할 것도 없어요. 그런 합법적인 아내를 많이 두는 것이 합법적인 그 시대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법적으로 문제가 없다고 옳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하죠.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이 덕은 아니니라. 다시 말하면 불법이 아니더라도 은혜가 아니면 하지 말라는 거예요. 목사님, 담배 피는 게 죄입니까? 아니, 아직도 집사님이 돼가지고 이 술, 담배 하는 게 죄냐 아니냐 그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한심하잖아요.
이제는 그 수준을 넘어서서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집사로, 권사로, 장로로 부름받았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야 할 그러한 일꾼들이 아직 그 밑바닥에 그 수준에서 되니 안 되니, 불법이니 아니 합법이니 그러고 있으면 참 안타깝잖아요. 아내를 많이 두는 거 당시 상황으로는 불법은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런 사회라고 하더라도 아내를 많이 두지 마라. 왜? 마음을 빼앗기. 우리 남자분들 속으로 대답해 보세요. 다 아내에겐 마음 빼앗기고 사시죠? 기획위원회 하면요, 안건을 처리하고 이거는 기획위원회에서만 아시고 이제 밖에서는 발설하지 마십시오 라고 부탁을 해도 얼마 있으면 금방 얘기가 돌아 돌아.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집에 가서 아내가 아, 오늘 기획위원회 무슨 얘기했어? 그러면 아유, 당신은 알 거 없어. 그러면 아, 나 무시하는 거야? 뭐 같이 살면서 뭐 나한테는 얘기하면 안 되는 거야? 이러면서 달겨들면요, 남편이 뭐 이런 저런 뭐, 뭐 이영훈 장로를 이영훈 권사를 장로로 하기로 했다더니 뭐 이런 얘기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또 그 부인이 가만히 있어요. 자기 성교회 가서 다 또 그냥 카페에서 떠들어대는 거예요. 누구 얘기하는지 지금 본인은 아시죠? 본인은 뜨끔할 거예요. 전 누가 누가 얘기하는지 다 알고 있어요. 제발 입을 좀 무겁게, 기획위원회 품위를 지키고 무거울 중자 중심을 잡고, 그분은 믿을만해. 무슨 얘기를 해도 믿을만해. 아유, 그 사람한테 얘기했다는 십 초 만에 얘기, 하루 만에 전교인에게 퍼져. 이런 불신임이 있어서는 안 되죠. 우리 부인들도요, 남편이 장로님이면 교회 일을 알려고 하지 마세요. 마음을 뺏기는 거예요. 근데 좋은 일로 뺏겨도 안 되는데 다 나쁜 일로 뺏겨요.
그래서 부인이 우상을 섬기는 부인이 들어오면 그 우상을 섬기게 돼요. 여보, 그 내가 믿던 그 우상, 그 바알 우상 내가 고향에 섬겼거든. 우리 아버지가 그 섬기고 있거든. 그거 이 예루살렘에 하나 세워주면 안 돼? 아, 그거 안 되는데. 아유, 그거 하나 세운다고 왕이 세웠는데 누가 뭐라 그러겠어? 그래서 기드론 골짜기 하나 세우고, 또 다른 부인이 아유, 우리 고향에서 어? 아세라 신 섬겼는데 그거 하나 세워주면 안 되겠어요? 그래서 나중에 성경에 보면요, 예루살렘 골짜기마다 우상으로 가득했다고 그랬어요. 왜 그런 거예요? 부인에게 마음이 뺏겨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말씀한 거예요. 많이 부인을 두지 말고. 왜? 마음을 뺏길까 봐. 마지막으로 참된 지도자가 되려면 자기를 위해서 은금을 챙기지 말라는 거예요. 요 전임 대통령도 부인이 많은 뇌물을 이것저것 받다가 지금 경을 치고 있죠. 뇌물은 싼 걸로는 뇌물을 안 하죠. 이번에도 독일, 스위스 성지순례 때 우리가 보니까 뭐 무슨 무슨 똥, 무슨 무슨 똥 그런 면세점 앞을 지나가는 시계, 가방 보니까 기본이요 싼 게 이천만 원이에요. 시계, 어우, 요거 내가 요거 사면 좋겠다 하고 보면 일억이 넘어요. 그 손흥민이가 시계 차고 다니는 게 일억이 넘는 거예요. 파텍 필립이라고 하는 거. 우리 그 가게도 들어갔었어요. 파텍 필립, 스위스에. 좀 쓸만하면 일억이 넘어요. 그런 뇌물은 그런 거를 주는 거예요. 그런 가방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부탁하는 거예요. 뇌물을 먹으면요, 부탁을 거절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곧은 길이 굽어지는 거예요. 바른 길로 가야 되는데 뇌물을 먹으면 굽어지는 거예요. 그 사람이나 여러분이나 뇌물 먹으면 똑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 그래서 아예 뇌물은 가까이 하면 안 돼요. 오늘 다섯 번째 말씀이 뭐예요? 축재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를 위해서 은금을 쌓아두지 말라는 거예요.
오히려 왕이 된 후에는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면 평생 율법의 말씀을 자기 옆에 두고 매일같이 그 옆에서 말씀을 보라는 거예요. 옆에 두어야 보죠. 여성들은 화장실에 화장대에 말씀이 있어야 앉았다가 한 절이라도 볼 거 아니에요. 자동차 타고 있을 때 작은 성경 자동차에 비치해 두면 차에 타고 기다릴 때가 있잖아요. 오 분, 십 분. 그때 한 몇 절이라도 보잖아요. 그냥 휴대폰 엉뚱한 거 들이다 보지 말고 제발. 그래서 말씀을 내 옆에 두고 왕에게 하는 말이에요. 지도자에게 하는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요. 교만해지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말씀을 가까이 두면 겸손해진다는 거예요. 겸손한 지도자는요, 결국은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두 번째, 말씀을 가까이 하고 있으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성도의 삶에 균형 잡힌 신앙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저분은 딱 중심이 잡혀서 균형 잡힌 집사님의 모습, 권사님의 모습, 아, 저분은 보기만 해도 좋아. 저와 여러분의 삶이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균형 잡힌 성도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도자의 자세. 오늘 운동회를 해도 지도자들이 많이 여러분들을 이끌어갈 거예요. 중간 지도자들도 많이 활약할 거예요. 사회에서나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지도자의 위치에 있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균형 잡힌 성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